부에노스아이레스 호르헤 뉴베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유심 카드랑 수백 카드도 샀고요. 저희는 버스를 타러 가는 중입니다. 공항에서 45번 버스를 타고 부에노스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숙소에 도착했는데, 숙소가 아마 저희 여행 갔던 것 중 제일 최고의 숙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가 14층인데, 야, view가 <laughs> 이렇게 부에노스아이레스 view가 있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와인도 하나 준비해 주셨고, 그것도 바로 이렇게 옆에 세탁기도 있고 맥주도 두 캔 준비했다고 합니다.
와우.
아, 화장실도, 심지어 욕조네. 아, 최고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첫 관광지는 까미니또 가는 길입니다. 까미니또.
와, 멋있다.
야, 얘가 이 여자 있잖아. 얘가 부에노스아이레스 그 되게 상징하는 그런 애. 약간 88년대 호돌이 같은 그런 캐릭터.
좀 귀엽다.
까미니또. 프란시스코인가? 여기서 사진 찍게? 얼른 가.
나랑 똑같은 표정이.
<laughs> 산텔모 시장에 왔습니다. 이 집이 그 기억나? 유니폼 엄청 많이 있는 집. 아, 지금 다 커튼 쳐져 있네. 나중에 기회 되면 오자. 산텔모 입장. 이거 되게 거기 스페인 시장들이랑 되게 느낌 비슷한데? Hola. 초리판이랑 너무 비싼데? 엠파나다랑 초리판 하나에서 한 16,000원 아니었어? 건점 엠파나다 하나씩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The spicy?
Sorry?
Spicy?
Spicy? 소스 살사? 어, sí.
Una.
Sí, una.
여기는 산텔모 시장 안에 있어서 유명한 걸로. 엠파나다 하나씩 먹고 이제 장 보고 집에 가서 밥 먹도록 합시다. 고기나 먹자, 장 보고. 정육점에서 고기 사는 중. 안심 로모 1kg 샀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마트에서 산 안심. 아. 부에노스아이레스 이틀차 숙소에서 보는 일출입니다. 벌레가 있네. 아, 진다. 그럼 아침부터 볼리비아 비자를 받아야 돼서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볼리비아 영사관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볼리비아 대사관. 볼리비아 비자를 신청했고 이제 저 센트로의 꽃집에 좀 높은 금액으로 환전하러 왔습니다. 환전을 이렇게 빡세게 했고 또 media luna 두 개를 샀습니다. Gracias. 버터를 잔뜩 넣은 크로아상.
맛있다.
오벨리스크. 확실히 부에노스 여기는 그냥 유럽 구시가랑 똑같다. 맞지? 오늘의 점심은 바로 부에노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리뷰가 16만 개 있지만 평점이 4.6인 피자집입니다. 하늘이 진짜로 부에노스아이레스야. 바로 괴린 피자. 좌계 내부에서 테이블 앉아놨습니다. 머리 어때? 여기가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민을 예전에 많이 와서 이런 피자나 이런 게 되게 발달했어. 그래서 아르헨티나에서 피자를 시켜도 실패가 없어 거의. 얘는 처음 보는 맥주다. 임페리얼.
엄청 커.
1리터. 오늘은 점심은 피맥.
이게 small이야. <laughs> 저희는 푸가렐라?
어지럽구나.
푸가렐라 맞지? 푸가렐라라는 가장 인기가 많은 피자 small 사이즈 시켰고, 양파랑 햄이랑 치즈가 Gracias 오지게 올려졌습니다.
응.
모짜렐라 같지 않아?
약간 그런 거 같긴 해.
치즈 봐, 치즈.
엄두가 안 나는데 살짝.
어때?
맛있어.
뭘 더 추가하면 좋겠어?
이게 케첩인가?
그렇지 않을까?
나는 안 추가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좀 느끼하네.
이거 막 어때? 와, 치즈 흘러내려. 오, 오, <laughs> 오.
그만. 한계다, 한계. 우리의 한계다. 아, 너무 배부르다. 동양인의 췌장으로 너무 무리였다. 피자 small은.
저건 라지요.
그치. 중풍 오겠다.
왜 똥똥한지 알겠어.
저기가 콜론 극장, 콜론 띠에트로, 띠에트로 콜론. 그럼 콜론은 뭘까요?
콜론?
콜롬비아가 콜론이래.
아, 그래? 그럼 콜롬비아 극장이야?
그렇지.
왜?
몰라. 이런 게 있나봐.
아,
천장에 샹들리에 있고 막 그런 거. 샹들리에.
이거 봐.
흥미 없다. 도로 있잖아.
응.
이 도로, 이 직선 이거 남북으로 쫙 있는 거.
아,
이게 7월 9일 대로야. 7월 9일이 그 무슨 독립했는지 어쨌든 그런 날이래.
아, 아르헨티나가.
그거 기념을 따서 붙인 도로가 이건데, 이게 세상에서 제일 넓은 도로래.
뭐?
<laughs> 이게 되게 제일 넓은 시내에 있는 도로래.
그래?
노이에.
믿기지 않는 게.
오벨리스코.
아, 부에노스 아이레스의 건설 40주년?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만든 지 400주년 됐을 때 만든 기념. 그냥 콘크리트 그냥 박아버린 거래.
음.
가자. 여기 까르텔레라에서 미켈란젤로 오늘 쇼 두 장을 예매하고 합니다. 좋은 가격이겠지.
뭐, 4만 페소 정도.
인당 4만 페소. 마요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덥다 더워 씨.
이리 와.
응?
귀에서 환청 들려.
Camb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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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bio.
Cambio cambio cambio. <laughs> 이 마요 광장의 마요가 참치 마요가 아니라 5월이야, 5월.
아, 그래?
May가 mayo야.
잠깐만, 이거 좀 들어줄래?
마요 광장, 저 뒤에가 대통령 관저. 아, 죽겠다 진짜 더워가지고 씨. 자, 저기 뭐 대충 뭐 국기 있고 저 뒤편이 대통령이 있는 대통령 관저 까사로사다입니다. 여긴 시위 안 하네.
호호.
찍을래? 빨리 줘, 찍게. 어때?
좋아.
빨리 관통하자. 저쪽 끝으로.
마이요, 마이요.
국기 펴진다 좀. 그래도 바람 불어서. 펼쳐져라 국기야. 아닌 곳은 너무 덥다. 저기가 이렇게 마요 광장을 주변으로 뭐 국립은행이나 경제부 차나 역학 관공서들이 쫙 있는 것 같네요. 오, 구름 한 점 없는 부에노스아이레스 하늘. 저희는 아까 2시쯤에 집에 들어가서 계속 쉬다가 지금 8시가 넘어서 기어 나왔습니다. 여기는 산텔모 지역 쪽이고 지금 마요 광장 쪽으로 가서 미켈란젤로 탱고를 보려고 합니다. 미켈란젤로에 도착. 이거 가봐. 그럼 나중에 찍어줄게. 여기 예쁘네. 또 뭐 표정 봐라. 왜 거울로 잡는 거죠?
너무 졸려.
저는 맥주, 유아는 와인. 사진 찍혔습니다. 9,000페소 달래요. 안 사겠습니다. Gracias. 나와주라. 얼른 나와주라. 너무 졸리다.
Patio de la Morocha, que allá en el tiempo tuvo frescor de sombras como el alero.
Feliz paisaje de vida que duele como una herida.
Loco, loca ella, loco yo.